이번 캠페인은 끊임없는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모든 이들에게 지름길은 없다. 오직 돌파라는 상징적인 메시지를 전달한다. 여기에는 전 세계 다양한 운동선수들의 수많은 훈련과 도전, 경쟁을 돌파해온 스토리가 담겼다. 세계 배구 무대에서 큰 활약을 펼치고 있는 식빵 언니 김연경과 완벽한 회복을 위해 재활에 힘쓴 올스타 야구선수 나성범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다. 올해부터 언더아머와 공식 스폰서십을 맺게 되는 삼성 라이온즈팀의 강인한 모습도 담겼다. 특히 대한민국 럭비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남자 럭비 국가대표팀의 투지와 열정을 담아낸 럭비 특별 영상도 선보일 예정이다. 이 밖에도 글로벌 버전에는 엔비에이 슈퍼스타 스테판 커리, 세계적인 수영선수 마이클 펠프스 등의 스토리가 펼쳐진다. 더 나아지기 위해 트레이닝 해나가는 선수들의 노력과 도전 정신을 엿볼 수 있다. 또한 운동선수들이 스스로 한계를 이겨내고 운동에 매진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제품 혁신을 이끌어내는 등 선수들을 지원해온 언더아머의 시그니처 제품 러쉬와 리커버 라인 등 다양한 제품들도 함께 만나볼 수 있다. 한편 지난 일월 미국 볼티모어에서 처음 선보인 언더아머의 오직 돌파 브랜드 캠페인 영상은 육십 초, 삼십 초, 십오 초 분량의 총 세 가지 버전이 준비되어 있다. 그리고 럭비 특별 영상은 삼십 초, 십오 초의 총 두 가지 버전으로 공개한다. 다섯 가지 영상 모두 티비 광고와 언더아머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 등을 통해 만나볼 수 있다. 모든 것을 걸고 목표를 향해 가는 배구선수 김연경, 새 역사를 쓰기 위해 온몸을 부딪히는 럭비 국가대표팀, 더 강해진 모습으로 그라운드에 오르는 야구선수 나성범, 이천이십 새로운 도약을 위해 훈련하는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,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 모든 과정이 너다. 지름길은 없다. 오직 돌파. The only way is through. 언더아머 언더아머 크로직 돌파 언더아머 한국 공식 인스타그램 언더아머워크 님이 공유 게시물림 이천이십삼월 이십사일 사 오십육 오 피디티.